저걸 이제 만들 건 다 만들었는지 좀 볼까요? 만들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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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있어, 있어, 있어. 그럼 다 만든 거네. 이제 슬슬 백신을 시작을 해야 되는데요. 치료제였던 것 같은데 백신이 아니라 아예. 응, 치료제.
음.
이거를 만들어야 되는데, 우리 의료가 4네? 5는 될 줄 알았는데.
그,
이것을 하려면 요거잖아. 근데 항체에 수치 들어간단 말이지. 그래서 우리는 이 수치를 구할 재료를 찾으러 가야 돼요. 뚜껑이 열린 드럼통을 찾으러 가야 되거든요. 그리고 차는 이 차. <laughs>
음.
조금 위험하긴 한데. 오, 바로 들어와. 오, 여기 많아졌어.
그러니까. 이 자식들 기강이
내가 잡혀 그러다가. <laughs> 기강 내가 잡혀.
빠져가지고 어디 슬렁슬렁 나와 있어. 다 들어가 있어야지.
들어가.
오우.
뭐야, 살아있던 애였어?
어.
읍스. 여기야, 여기야. 병원. 여기 병원이고 여기 지금 새로운 식사를 하고 계시네.
에.
어우, 근데 여기 차가 다 타있네. 아, 이거 스무스하게, 스무스하게.
아, 뭐.
살짝 박았지만 괜찮아.
이거 오긴 왔는데 차에서 내릴 수는 있나?
그러게, 그게 제일 문제임. 나와! <laughs> 다 왔고요.
와,
잘 봐봐. 눈 크게 뜨고 어디 있는지. 근처에 있을 건데. 얘 고정 스폰이었던 것 같은데.
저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저기 하나 있다.
요 위로?
어.
굉장히 위험하죠?
와,
어디, 어디? 아, 오케이, 오케이. 조심해야 돼, 진짜로. 뒤에도 봐야 되고.
뭐가 뭐.
그래도 좀 주변을 정리를 해야지 얘네 이게 무거워가지고 뛰지 말자.
맞아, 맞아. 음.
근데 약간 나 못 참는 그런 경향이 있어.
참아야지 어떡할 거야.
맞아, 네가 안 참을 거 어떡할 건데.
기조심.
근데 여기 드럼통 하나 더 있는 거 같거든? 이게 더 낫겠다.
뭐가 달라?
아, 거리가. 거리가. 아, 온다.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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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laughs> 우스. 나 이거 못 살리겠어.
우스, 우스. <laughs> 아, 근데 이렇게 한 게 맞아?
몰라. 통나무 제거. 하면 왜 나한테 들어오냐고? 5개나.
가져가고 싶다.
요거를?
저거 떼는 거 아니야?
이거였나? 맞다.
여기 차들은 멀쩡한가? 안 멀쩡하겠지?
됐어요. 그럼 나 이제 빠지면 돼. 통나무야 가서 구하면 되는 거니까. 됐다. 가자!
안 돼. 이 새끼들.
와, 차 이거 좋은 건데 씨, 다 망가지네. <laughs> 가서 이 차체는 좀 수리를 해줘야겠다.
그니까.
어차피 철판밖에 안 들어가고.
그래도 꽤나 뭐 큰 무리 없이 마무리된다.
맞아. 맞아, 맞아. 내가 차가 많으면 그냥 얘네들 다 차로 치이고 다닐 텐데.
네.
<laughs>
충분히 차로 치고 다니고 있는 것 같아, 근데. 아, 약간 그런 차 있으면 좋겠다.
그 무장된 차.
어, 팔기통에.
<laughs> 바닥에 시체 막 다 불태워버리고 싶다.
그러네. 어우, 덜컹덜컹.
아! 이거 조금 그런데?
어라. 어리아리야?
이 다 시체 같잖아. <laughs>
그니까. 안 보였어.
어? 잠깐만!
못 내려. 아, 내리네. 와, 씨.
예? 이게 이렇게 되기도 해? 아까워 죽겠네. 이거 뛰어가야 되잖아, 집에. 미쳤다.
와, 나 못 내리는 줄 알고.
나도 이렇게 죽는 줄 알았어, 지금.
와, 이걸 어떻게 지나가? 차 없이. 와, 와, 진짜 예상 못했다. 차에 안 내려놓길 진짜 잘했다. 안 내려놨지?
안 내려놨어. 다행이다! <laughs> 나 늘라 그랬었는데, 사실.
와, 나 진짜 순간 눈앞에 캄캄했어.
내 차! <laughs> 내 세컨 차!
진짜.
이게 뒤집혀버리네?
아, 거기에 좀비들이 이렇게 더미처럼 쌓여 있어서.
들렸나 보다.
와, 이게 또 이렇게 되는구나.
덜컹했나 봐. 와, 미쳤다. 디테일 오졌다.
진짜 죽으라고 난리 고사를 지냈네.
<laughs> 그 차는 <laughs> 진짜 어떡해.
진짜.
내 차!
와, 근데 거기 어그로 쩔겠다. 그거 시동 걸려있어서 내내 소리 날 거 아니야.
언젠가 거기다 불을 질러버리는 거야. 그러면 차가 시끄러우니까 난 조용히 빠져나가고.
나온다. <laughs> 아, 진짜 웃겨.
개무시하기.
아, 걷는 게 너무 웃겨. <laughs> 너무 평온하게 걷는다.
근데 내가 이걸 답답해서 안 좋아할 뿐이야. <laughs>
아니, <laughs> 나는 언니가 하도 뛰어서 이게 기본인 줄 알아.
<laughs> 얘 내가 <laughs> 답답해서 싫어해, 이거를.
난 언니가 진짜 걷는 걸 본 적이 없어서.
원래 뛰어다니면 안 되거든? 원래라면?
그, 뭐, 소리 때문에?
아니, 뛰어다니면은 들키기가 쉬우니까 꺼내봅시다. 아유, 힘들었다. 됐다. 여기 하나만 넣으면 됐었나?
글쎄, 넉넉히 넣어보자.
생각해보니까 한꺼번에 5개가 없으면 안 들어갔던 것 같아, 기억에.
띵.
이걸 심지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가방에서 여기로 들어야 돼.
맞아.
더 이상 못 드는데?
뭘 내려놔야지, 짐을.
그러네.
그래서 그때 우리 알몸으로 막,
맞아, 맞아. 그 개지랄을 했었어. 가방도 내려놓고. 됐다. 아, 됐습니다. 이제 불을 붙이면 돼. 아유, 망치. 내 망치! 됐다. 아! 이런 거 넣어야 되는구나. 그러면 찢어진 천 하나랑 불쏘시개, 불쏘시개.
그니까.
이렇게 하면 수치 나와요. 92% 거의 다 했는데?
꽤 금방 되네?
스펙이 된다, 이제. 어우, 무거워. 두 개가 나오네. 그럼 어떻게 할까?
항체부터 만들어야지. 결국.
백혈구랑 암모늄이 필요해. 그럼 백혈구는 어떻게 만드느냐? 아, 이랬어, 이랬어. 이게 <laughs> 너무 빡쳤어. 이거였어. 이건데 <laughs> 황산 암모늄을 또 만들어야 돼.
혈청을,
이거네.
혈청도 만들어야 돼.
어. 어?
혈청도 만들어야 된다고.
일단 플라스크에 물을 담아와서 <laughs> 휴! <laughs> 치우고 싶다. 이렇게 하면은 요거 하나 만들 수 있고. 그러고 플라스크에 담긴 혈청을 요거를 하는 거지.
그래서 온 세상 유리는 다 부시고 다녀야 되고, 좀비들도,
맞아, 그랬어. 살균된 천도 필요하구나. 잠깐.
그리고 플라스크. 이거 하나 비워야겠다. 됐다, 됐다. 그러면, 아,
아하.
너무 힘들다. 그렇네요. 이제 다음부터는 본격적으로 시작해봅시다.
만들기를. 맨날 본격적이야.
아, 맞아. 근데 일단 의료 레벨도 오르긴 해야 돼.
맞아. 그게 우선이다.
맞아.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 안녕.
안녕.